안녕하세요. 빌킹 서영대 대표 인사드립니다. 무더운 여름날에 어찌 지내고들 계신지요? 코로나 경기 침체, 여름휴가 등 최고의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. 다들 잘 이겨내시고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이번에 새로운 컨셉으로 펼쳐지는 순수 동호인대회 빌킹데이, 힘든 시기를 지내고 계시는 당구장 활성화에 현실적인 도움이 되면 좋겠고 좀 더 친밀하게 고객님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취지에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빌킹의 작은 움직임이지만 다양한 즐거움으로 지속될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빌킹데이 선정구장으로 함께해 주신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운영진 여러분의 수고에도 감사드립니다. 빌킹데이 많이 즐겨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빌킹데이 화이팅!